안녕하세요, 다콜라입니다. 오늘은 서일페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서일페 하울과 다꾸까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다녀온 곳은 소소이 작가님. 소소이 작가님 팔로우 이벤트 하시면 이거를 받고요. 그리고 이거는 덤 스티커인데 사각 스티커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스티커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사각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10장을 모으면 쿠폰 같은 거예요. 그래서 행복 조각 10개를 모은다. 이제 왕 조각을 사용하고 싶은 날짜에 이렇게 막 써있어요. 그러면 특별한 선물 받네요. 그러면 잘 놔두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구매한 거는 모조 지폐, 겨울간식, 크리스마스 이렇게 두 개를 샀어요. 제가 이거 원래 있는 거거든요. 근데 핑크도 샀어야 되는데 두 장씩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사각 스티커거든요. 이렇게. 이거를 핑크를 샀어야 되는데 핑크를 안 썼나봐요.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 이렇게까지 있고요. 그리고 겨울 간식 붕어빵도 있고 어묵도 있고 만두, 호빵이네요. 마시멜로 같은데 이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 붙여주기 딱 좋은 크기인 것 같아요. 저 사실 이것 때문에 샀거든요. 예뻐요. 크리스마스 첫 번째는 다 일단은 덤부터 볼게요. 크리스마스 엽서. 그리고 이거는 2023년 부적 사각 스티커예요. 그래서 사각 스티커. 얘는 서일페 간 조각 스티커 같아요. 조각 스티커. 그리고 이거는 구매 인증 스티커. 뭐야?
그리고 이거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것도 조각 스티커, 이것도 조각 스티커, 조각 스티커, 조각 스티커. 이거는 약간 카페 이런 것 같아요. 스티커가 있고요. 그리고 똑같은 게 있을 거예요, 아마. 이거는 보여드렸던 엽서. 이거는 부적 스티커, 구매 인증. 원래는 이게 산타 양반 모조지 스티커인데 없나봐요. 그래서 이렇게 주신 것 같아요. 제가 두 번이나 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주신 것 같고, 그리고 첫 번째로 간 스티커부터 볼게요. 이렇게 세 개가 신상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개 사왔고요. 이거는 퐁르. 내년도가 검은 토끼 날이잖아요. 그래서 검은 토끼 복준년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떡국. 검은 토끼 너무 귀여워. 그리고 모조지도 들어가 있어요. 두 개씩. 그래서 보, 떡국, 복동 이렇게. 그리고 토끼까지. 이거랑 이거랑 붙인 게 있네요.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해피 원더팩일 거예요. 모조지부터 보여드리면 눈사람, 눈사람 맞는 랄라, 펭귄, 눈꽃, 눈꽃, 이건 뭔지 모르겠네요. 붕어빵, 귤, 호빠. 이거 계란 그거 같은데, 그쵸? 고구마.
한 개씩 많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눈꽃송이 요정. 진짜 끈질끈질해요. 이거 붕어빵. 요즘 1,000원짜리 하는 데가 많더라고요. 아, 핫초코였나봐요. 아까 그 그림이. 너무 귀엽다. 그리고 귤 컨셉 하는 것도 있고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크리스마스 백, 산타, 로돌프, 선물, 쿠키, 크리스마스, 이거는 편지 같은 편지인데 하나밖에 없네요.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산타와 로돌프, 삐뚤삐뚤 그린이랑 핑크까지 이렇게 해봤습니다. 랄라하우스 여기 다 왔고요. 일단은 이거는 팔로우 이벤트 하면 주시는 역시 검은 토끼라고 검은 토끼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구매자 모두에게 주는 건데 4종 중에 2개만 랜덤으로 들어있어요. 저는 공룡 룸룸이랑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구매한 거는 크리스마스 트리를 구매했고요. 이거는 노는 모습 같아요. 맥주도 있고 일하는 모습도 있고 어디 가는 모습도 있고 대중교통, 노래방, 막 일하는 모습, 자는 거 같이 하루 종일 할 수 있는 그런 거. 이거는 2023년 설날 스티커인데 이런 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새해 1월 1일 날 붙여주려고 가져왔습니다. 그렇게 해서 룸룸은 끝이 났고요. 다음은 딩프. 제가 여기 트윈터를 샀는데 이거 하나밖에 안 샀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더 사러 갔습니다. 그다음에 이거는 팔로우 이벤트를 하면 주는 검이에요. 이거는 사각 스티커, 사각 스티커, 뿌, 삐용가 그럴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트리 원형 스티커 아니고 메모. 이거는 이제 조각 스티커 이렇게 칼선 있는 거. 이거는 엽서 같아요. 이렇게 들어가 있고 아까 들어있던 스노우볼 있고요. 이거는 이제 붕어빵이랑 고구마랑 이렇게 겨울 간식 숫자 스티커고요. 이것도 겨울 스티커인데 이제 영문, 영어고요. 얼음나라 스티커 이게 그게 잘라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스노우맨 역시 잘라 쓸 수 있는, 그리고 눈, 그리고 역시나 붕어빵을. 오늘도 랍다고 슬로우봉 팔로우 이벤트도 있고 콜라보한 스티커가 있어요. 2,000원 이상 구매 시 스티커를 찍어서 하면 특별 스티커를 받을 수 있어서 저는 받아왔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랍다에 먼저 받을게요. 이거는 팔로우 하시면 주는 스티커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덤인데요. 이거는 사각 스티커예요. 그리고 서울역 페어 다녀온 스티커고요. 메리 크리스마스 사각 스티커. 사각 스티커고요. 오늘도 랍다 사각 스티커예요. 이거는 명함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덤 스티커들, 이것도 덤 스티커들, 이거는 인스 2장을 주셨어요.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저는 구매한 게 2개밖에 안 돼요. 검은 토끼 해라서 더 검은 토끼 응원하는 메시지 하나랑 보물찾기 사왔답니다. 여기도 슬로우봉 팔로우하면 이렇게 키링을 준답니다. 그리고 이게 그거예요. 특별 한정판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를 받으러 갔습니다.
이거 아까 봤던 사각 스티커, 이거는 명함, 이거는 사각 스티커 같아요. 얘는 조각 스티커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이것도 조각 스티커, 얘도 조각 스티커, 얘도 조각 스티커, 얘는 사각 스티커, 얘는 조각 스티커 있고요. 제가 구매한 건 이렇게 두 개예요. 불꽃이의 크리스마스 이 장식들이 좋아서 샀고, 이거는 이제 직장생활, 저한테 어울리는 직장생활인 것 같아요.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스티커를 보여드릴게요. 명함이고요. 이거는 한 사각 스티커네요. 이거는 원형 스티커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얘도 얘네요. 그리고 이건 덤인데요. 산타, 로돌프 너무 귀여워. 선물들도 완전 귀엽고, 이거 너무 귀여워. 사각사각 숫자 스티커를 받았어요. 그리고 여기는 7장에 10,000원이어서 이렇게 제가 골랐어요. 원하는 대로. 그래서 저는 이거 있는데 잘 써서 보냈고, 이거는 이제 빙그루 방콕, 제가 방콕을 너무 좋아해서 방콕 스티커도 골랐고, 얘는 술 먹고 노는 모습. 그리고 이건 쇼핑하는 것. 쇼핑하는 것을 많이 하니까 그래서 두 개를 골랐습니다. 원형 스티커, 원형 스티커, 사각, 원형 스티커, 원형 스티커, 원형 스티커, 그리고 실 스티커 두 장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건 편의점 스티커, 이거는 달맥 스티커, 미용실 스티커, 다꾸 스티커, 사태 스티커, 병원 스티커 이렇게 6장에 10,000원. 여기도 6장에 10,000원입니다. 10,000원 이상 구매 시 레비소녀 스티커를 주는 거고요. 이거는 기본 더미인데 너무 커서 진짜 잘라서 쓰면 민스 같아요, 제가 보기엔. 그리고 너무 예쁘다, 이거 마테.
너무 예쁘네요. 저는 새 팩을 샀어요. 지옥순전에서. 바로 나왔네요. 그리고 복주머니 모조지 나왔고, 떡국, 소성취 스티커, 그리고 연날리기 스티커, 달 같아요, 달. 그리고 이거는 복주머니 스티커들, 네, 새해 떡국, 연날리기, 달토끼 이렇게 4가지가 있습니다. 저는 팔로우 이벤트 3개 받았고요. 제가 잘 쓰는 것들만 아까워서 못 사고 것만 샀어요. 그래서 호랑이의 생일잔치 샀고요. 야식이 좋아. 경찰과 도둑은 얘가 너무 귀여워서, 검은 토끼들이 너무 귀여워서 샀고요. 크리스마스 스티커고요. 이건 마카롱 템인 것 같아요. 그리고 카페가 좋아. 붕어빵. 이것도 집에 있는 건데 너무 잘 쓰고 있어서 2개를 구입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끝났고, 마지막으로 얘를 꼭 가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레지랜드인데요. 레지랜드는 스티커 부재 안에 떡매 정해져 있어요. 이번에는 2개예요. 수입회는 3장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2장이네요. 그래서 이렇게 받았고, 저는 이렇게 2개를 했는데 아는 언니는 너무 많아가지고 저는 반띵을 했어요. 그래서 나눠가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2개 받았어요. 그리고 메리 크리스마스 3장 엽서만 갖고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끝났고요. 바로 다꾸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다꾸를 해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